안녕하세요, 민가든입니다. 정말 너무 더웠던 날씨가 갑자기 싹 뚝 잘린 것처럼 갑자기 너무 시원해졌어요. 여름에는 기름지고 답답했던 이런 두피가 가을에는 건조하고 비듬까지 생기는 것 같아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검지손가락을 꺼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정수리를 꾹 오 초만 놔둬봅시다. 냄새를 맡아볼까요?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어떤 냄새가 나나요? 저는 굉장히 쾌쾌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오늘 정말 올바른 샴푸 방법부터 이 올라간 열을 좀 내리고 또 간지러웠던 두피, 또 머리가 많이 빠지시는 분들은 오늘 주목해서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을맞이 헤어 두피 관리법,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두피 스케일링법이에요. 매일 샴푸해도 머리가 떡지고 또 악취가 나서 또 지루성 두피염으로 굉장히 고생하게 되고 또 저처럼 트러블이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제 두피도 이렇게 기름져 있고 각질이 올라온 거 보이시죠?
이거 같은 경우는 닥터포헤어의 폴리즌 scaler예요. 그냥 어, 치과에서 이를 스케일링하는 것처럼 집에서 스케일링을 할 수 있는데요. 제형을 보시면 이렇게 하얘 소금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피에 닿으면서 두피 속에 있는 비듬이나 각질이나 유분 같은 경우를 아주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주는데요. 같이 사용을 해볼까요?
두피를 물로 충분히 적신 후에 scaler를 머리에 잘 짜줍니다. 미세한 거품이 보글보글 생기면서 소금 캡슐이 스크럽이 되면서 부드럽게 두피를 완전히 깨끗하게 씻겨주는 느낌이에요. 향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굉장히 개운해요. 말끔해진 두피로 변신!
이제 두 번째 제품을 소개할게요. 여러분, 예전에 비해 내 모발이 얇아지고 또 빗질을 할 때 머리가 많이 빠지는 분 계신가요? 또 햇빛 자외선에 두피가 노출이 되면서 가르마가 전에 비해 훨씬 더 넓어졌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 제품은 폴리즌 샴푸예요. 닥터포헤어의 제품인데 제가 정말 쓰고 있는 샴푸고요. 또 제가 지루성 두피염을 십 년 이상 앓면서 이제 카페 같은 것도 많이 가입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국민 탈모 샴푸로 불릴 만큼 정말 유명한 제품이고 음, 약산성 샴푸라서 두피에 있는 그런 세균을 좀 억제해주고 식약처 탈모 방지 의약 외품으로도 정해져 있는 그런 샴푸입니다. 음, 그럼 사용해보러 가볼까요?
먼저 첫 번째, 머리에 미온수를 충분히 적셔서 두피에 달라붙은 유분을 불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두 번째, 두피가 직접적으로 샴푸액에 닿게 하지 말고 손으로 거품을 내서 샴푸를 해주세요. 폴리진 샴푸는 특히 미세한 거품이 아주 풍성하게 나는 편이라서 좋았어요. 세 번째, 염색과 펌으로 민감해진 두피는 손톱으로 긁으면 절대 안 돼요. 부드러운 손가락과 다이소 두피 브러쉬로 마사지 해주세요. 이 샴푸를 데일리로 쓰면서 두피 자체가 건강해지고 두피에 체력이 생긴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여러 번 잘 헹궈주고 나서 마무리는 꼭 시원한 물로 두피의 온도로 내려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샴푸하는 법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내가 어떤 샴푸를 쓰느냐, 그리고 샴푸 방법이 어떻냐에 따라서 두피가 정말 많이 바뀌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진물이 날 정도로 두피 상태가 안 좋고 딱지가 많이 생겨서 염색은 전혀 못했었어요. 근데 방금 말씀드린 팁각 이런 제품들로 사용하면서 지금은 염색도 하고 파마도 하고 전에 비해 굉장히 많이 나아졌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참고해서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주세요. 벌써 세 번째 제품을 소개할게요. 짜잔! 톡시블룸 헤어팩입니다. 이거는 제가 화장대를 부탁해 때 같이 출연했던 도경쌤의 제품이기도 해요. 제가 선물 받았는데 어, 이걸 써보니까 굉장히 특이하고 또 좋아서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패키지가 굉장히 특이하죠. 이게 이렇게 영양 볼륨, 탄산 볼륨 이 두 가지가 이렇게 한 번에 나오는 그런 제품이에요. 펌프를 한번 딱 누르면 이 두 가지 제형이 한 번에 나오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손에서 만나기만 하면 이렇게 탄산팩이 돼요. 굉장히 신기하죠? 그럼 이렇게 보여드렸으니 지금 바로 해보러 갈까요?
두피에서 모발 끝까지 탄산 거품을 발라줄게요. 어, 거품이 굉장히 쫀쫀하면서 부드러운 것 같아요. 파마나 염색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보통 강한 알칼리예요. 이게 이런 모발을 되게 손상을 시키는데 지금 오늘 소개하는 이 탄산은 산성 제품이라서 이런 알칼리 때를 싹 녹여서 이제 두피나 머리에서 떼어주기 때문에 특히 두피, 모발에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모발 전체에 다 바른 뒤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두었다가 물로 헹궈주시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톡시블룸으로 깨끗이 클렌징을 하고 왔는데요. 무거운 제품이 아니라 탄산 거품이 굉장히 가볍고 또 사용하기도 재미있는 제품이고 목욕탕 갈 때나 아니면 운동하는 곳에다가 놓고 그렇게 사용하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모발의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주고 이 모발을 약산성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모발 자체가 굉장히 단단해지고 굵어지고 좀 튼튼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볼륨이 살아나고 푸석했던 머리가 머리를 말리면서 굉장히 코팅된 것처럼 촉촉하고 윤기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렇게 샴푸 후에 모발을 다 말리지 않더라도 이 두피는 꼭꼭 말려주셔야지 두피 상태에 정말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저는 지금 오늘 이렇게 다 하고 나니까 두피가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진짜 좋아요. 두피는 관리를 이십 대, 십 대부터 안 해주면 삼, 사십 대는 진짜 탈모가 일어나면 그거를 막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정말 관리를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환절기 때 이 얇아지는 모발과 정말 머리 많이 빠지는 거 민가든처럼 관리해서 건강한 두피 모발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여러분도 공감을 많이 했다면 좋아요랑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일, 삼, 사, 오. 냄새를 맡아볼까요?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어떤 냄새가 나나요? 저는 굉장히 쾌쾌한 냄새가 나요.